안녕하세요. 임지연이라고 합니다. 제자훈련을 받게 된 것은 우연한 계기였습니다. 은솔 언니가 저를 따름이로 지목해준 덕분에 참여하게 되었고 한 번쯤 받고 싶다는 생각은 했었지만 큰 결단 없이 시작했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좀 단순히 좀 더 알아가는 과외 정도라고 생각했었지만 풍성한 삶의 첫걸음을 과정을 마친 현재 제가 갈 길은 아직 많이 멀지만 단순한 지식 이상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제자훈련은 말 그대로 훈련이었고 가장 큰 변화는 텐텐텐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 체계적으로 배우면서 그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깊이 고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구체적인 방법을 몰랐습니다. 예배에 충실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전부라고 생각했고 잘 아는 것이 없었기에 그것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당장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주인 되는 자리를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구체적으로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알 수 있어도 실천할 만한 계기도 그러한 성실함도 저에게는 없었습니다. 내 삶의 주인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지만 눈앞에 닥친 오늘의 문제에 대해서는 마음이 어려워지고 말씀이 아닌 제가 생각하는 해결책에 의지했던 경험이 수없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텐텐텐에 대한 연습은 이러한 저의 모습을 조금씩 천천히 바꿔주었습니다. 특히 아침 10분을 하나님께 드리는 연습은 저에게 가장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일어났을 때, 아침 지하철을 탈 때 유튜브를 보거나 카톡을 보면서 그 시간을 그저 흘려보냈던 저는 아침에 큐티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적응이 되지 않아서 너무 힘들었지만 같이 텐텐텐을 도전하고 있다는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이 정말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때 하루 동안 마주할 문제들을 내 힘으로 하기보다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드러나기를 간절하게 바라게 되었습니다. 묵상한 여러 말씀들 중에서 저의 인생을 한번 걸어보고 싶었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텐텐텐으로 인한 작지만 감사한 변화들이 하나둘씩 쌓여서 제자 훈련을 하는 동안 저에게 생긴 정말 간절한 기도 제목은 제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인된 저는 완전히 죽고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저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몰랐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의 성공을 쫓아보기도 하고 저의 의로 모든 것을 판단하며 이런저런 방황을 하기도 했던 과거의 저의 모습, 죄 속에서 허우적대던 저의 모습이 아프게 다시 떠오르면서 그러한 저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는 감히 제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도의 은혜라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그러니 저의 남은 삶을 다 바쳐도 조금도 아깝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도 갚지 못하는 은혜임을 진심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풍성한 삶의 기초 과정도 남아있고 평생 동안 이어져야 할 신앙의 여정 속에서 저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은 제가 죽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대로 드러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비추는 거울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어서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죄인된 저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평생 동안 그렇게 성실하게 갚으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